대형화, 기업화 이렇게 되어서 원룸이나 오피스텔이 방이 작게는 뭐 열 몇 가구부터 많게는 막 개인이 백씩, 이백씩 이렇게 한 동짜리를 매입해서 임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음, 음. 예.
근데 그런 건축물이 나온 게 이천십이 년도부터 많이 대량으로 나왔어요.
음.
예전에처럼 임대 뭐 한두 사람한테 주고 세 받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 보통 월세가 몇 천만 막 이렇게 들어오거든요. 그분들이 작게는 이제 그분들의 마음가짐 아니면 좀 크게 보면 뭐 사회적 이념을 가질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서 그분들이 어떤 마음가짐을 가졌으면 좋겠는지 좀 짚어주십시오.
그분들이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겠나를 짚어라 하지 말고 내, 나에 대한 걸 찾아야 돼요. 항상 우리는 상대를 어떤 마음을 가지으면 좋겠다 뭐 그런 걸 알고자 하는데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내가 하는 걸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요런 걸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. 응? 우리는 내 삶에 대한 거는 풀라고 들지 안 하고 다른 사람 걸 자꾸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. 어, 요, 요거는 우리의 습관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, 지금 앞으로. 그 부동산 일을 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가 보니까 그런 걸 많이 자영업으로 하려 그래요. 하려 그러는데 작게 하는 사람이 자꾸 불만을 갖는 거예요. 크게 하는 사람이 불만을 갖는 게 아니고 작게 하는 사람이 지금 자꾸 불만을 가져요. 그리고 골목시장에 골목에 슈퍼마켓 쪼매나게 하다가 자꾸 불만을 해요. 어, 어, 그럼 뭐든지 빵집을 쪼매나게 하는 사람이 불만을 해. 지금 이 나라의 온통 불만이 뭐냐면 내가 못 사는 사람이 뭘 좀 해몰락 하는데 더럽게 방해한다. 이래가 불만을 하는 기라. 어, 누가 못 살아라 했나? 어? 어. 이 사회는 말이죠. 사회는 지금 아주 그 저 우리가 쪼맨쪼맨하게 하던 데서 자꾸 큰 걸로 바뀌어갑니다. 응? 바뀌어가는 이 추세가 이제 사업을 하려면 진짜 사업을 하고, 그러니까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사는 거 이런 데서 전부 다 이제 벗어나라고 하는 건데, 우리가 슈퍼를 하는데 슈퍼를 우리가 한, 한 십오 년, 이십 년 동안 하도록 나눠왔어요. 그럼 슈퍼를 하면서 거기서 돈을 벌어갖고 먹고 살라고만 자꾸 하지. 내가 이십 년 동안 하면서 이 마을에 대한 사람들을 다 알아요. 그러면 이 사람들을 이때까지 다 아는 공부를 하라고 슈퍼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. 네 가족 먹고 살으라고 슈퍼를 시킨 게 아니고, 거기에서 이 사람들을 공부할 동안에 네가 필요한 경제적인 건 다 들어왔단 말이죠. 그러면 이런 걸 들어온 걸 가지고 돈을 뭐 어떻게 했느냐면 잘 모아두면서 사람들을 잘 관찰도 하고 이 마을 사람들을 알고 앞으로 이 마을 사람들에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. 슈퍼 이거는 어떻게 사는 게 아니에요.
어, 요거는 환경으로 해갖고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환경이 돼가 있는 거예요. 이 슈퍼마켓이라는 게 우리가 미국에 가서도 슈퍼마켓을 하면 사람 환경을 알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어? 그런데 그 알기 시작을 하는데 그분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물건을 쓰면서 내가 필요한 경제는 돈은 다 준단 말이에요. 주면 이 돈을 관리를 어떻게 했어야 되느냐? 잘 모았어야 돼요. 왜? 내 게 아니거든요. 이 사회 거란 말이죠. 그렇게 잘 모아뒀어야 돼. 이 돈을 차근차근 우리가 경비를 쓰고 가족들이 좀 살고 요거 하고 요거는 빠듯이 쓰면서 이건 잘 모아뒀어야 돼요. 어, 이건 사회 돈이고 지금 이 인연들이 지금 갖다 주는 거예요. 이제 이거는 낭비를 해도 안 되고 근데 신우가 빌리달라는 거 덜렁 빌려줄 돈이 아니란 말이에요. 이 공금이에요. 지금 이게 이 마을의 공금이라니까. 그럼 당신한테 조금씩 조금씩 자꾸 주는 것이 이걸 잘 모아놓으면 마을 돈이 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. 돈을 버는 게 아니라니까 이거는 아직. 어, 그럼 왜 모아놔야 되냐? 왜? 이거는 내 돈이 아니고 마을 사람들이 앞으로 더 큰 일 하라고 자꾸 갖다 주는 거니까 마을 사람들을 내가 보는 환경이 바뀌면 바뀔수록 전부 다 가족처럼 더 아끼고 마을을 아끼고 이렇게 해가며 간단 말이죠. 어, 그러니까 요걸 자꾸 이제 그 저 마을 사람들이 자꾸 우리 환경을 자꾸 이렇게 갖다 주니까 이걸 자꾸 모아놓으면 나중에 아, 이 마을을 위해서 슈퍼뿐이 아니고 뭔가 마을에 뭔가 이게 사람들이 이런 분들이니까 여기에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게 바뀌어야 돼요. 그래 마을에 필요한 사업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. 슈퍼마켓 장사해 먹는 게 아니고 어, 그러한 어, 이 기획이 나오고 마을에 대한 이런 것들이 깊은 게 보일 때 그런 거를 하고자 할 때 그를 할 수 있는 돈을 지금 마을에서 우리 가족한테 줘놓은 거예요, 이게. 어? 그럼 공부할 동안에 그런 거를 어, 우리 식구들은 요거를 갖고 잘 또 경비로 쓰면서 너무 낭비 안 하고 아끼고 해가지고 남는 거는 다 모아놓으면 그런 게 보일 때 그런 거로 내가 이게 바꿀 때 이 돈이 그거에 미천이 되는 거예요. 어, 그렇게 해서 이 마을 사람들에서 다른 거를 하면 그때 이것이 엄청나게 성장하는 겁니다. 이 차적으로 성장하는 거죠. 요렇게 바뀌더라면 지금 대형 마트라든지 어, 쪼매난 마트 활동안 너한테 뭐 십 년, 이십 년 했거든요, 이게. 그때 돈 버는 것만 해도 신우한테 뭐 빌려줬다 띄고, 오빠가 뭐 빌려줬다 띄고, 어, 뭐 어디 이자 나 먹다가 띄고, 이렇게만 안 했어도 그 돈 충분히 있어요.
왜? 그, 그, 좋거든. 옛날에 슈퍼 해갖고 망한 사람 나한테 데리고 와요. 옛날에 중국집 하다가 망한 사람 데리고 오라고. 옛날에 쪼매난 거 이 자영업을 해갖고 망한 사람 나한테 데리고 오라니까. 없어요. 망하는 거는 언제부턴가 기점을 잘 생각해봐요. 채림은 무조건 됐어. 채림은. 이 차 대전 이후로 채림은 무조건 됐다니까. 망하는 법이 없어. 무조건 잘 됐어. 식당도 잘 됐고 뭐 하다못해 막 이 칼치를 놔놔도 잘 됐어. 칼치 한 마리 팔아먹으려고. 어, 어 그리고 뭐 이게 사과 몇 개 광주리 올라가고 놓고 팔아도 무조건 잘 됐지. 안 되게 한 적이 없어요. 이게 우리는 왜 그때 잘 되게 해주느냐. 전부 다 공부 중이라서, 공부시키는 중이라 참 다 먹고 살고 너 자식 키우는데 잘 키울 수 있게끔 이런 걸 하나님이 다 해줬어요. 근데 그 나는 먹고 살라고만 생각하고 돈 벌 것만 생각을 했지, 이걸 버는 게 내 끼라고만 생각을 했지, 이 마을을 위해서 뭐를 할까 생각은 조금 더 한 적이 없는 게라. 응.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? 시간이 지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마을 사람들이 여기에만 자꾸 안 갖다 주고 자꾸 눈이 다른 데로 돌아가요. 이 사람 이제 십 년, 이십 년 되면 우리를 아끼면서 보는 눈이 달라야 되는데, 그러면 뭔가 빛이 달라요. 우리를 대하는 게. 그리고 이게 하나의 가족이 돼간단 말이죠. 어? 근데 이제 이게 자꾸 조금 떠요. 이제 이게 뭐 이제 다른 데 오면 다른 데도 가볼까? 뭐 이렇게 뜬다고. 어. 우리 교회를 계속 다니면 그, 그 같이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아, 뭔가가 이렇게 좀 우리를 갖다가 극하게 이렇게 좀 품어주고 뭔가 우리를 대하는 게 좀 진짜로 어, 우리가 땡기듯이 안 대하고 뭔가 자꾸 돈을 안 가져오면 이상하게 대하고 막 자꾸 이렇게 보이거든. 그러니까 딴 교회로 가볼까? 어, 이러고 간단 말이에요. 어? 사람이 떠날 때는 이유가 있어. 어, 이 차 대전 이후로 이 대한민국이라는 국호를 가지고 홍익인간을 키우는데 엄청난 작업을 했어요, 지금. 근데 이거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근본적인 걸 배우지를 안 했어. 생활도를 안 했다, 이 말이야. 응? 학교에서 산수는 배우고 영어는 배우면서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안 배웠어. 어. 우리는 사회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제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재주는 배워도 우리가 교육을 안 받은 거야. 사람과 사람이 바르게 살아가는 교육, 이 사회를 바르게 사는 교육, 이걸 안 받았어. 어, 이게 장사를 하니까 장사해 먹기만 하는 거야. 어, 수입을 보려고 그러고 계속 그러니까 나중에 자기 수입만 계속 보려고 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. 그러면 떠지요, 마음이. 정이 안 가고. 그러면 계산을 하게 되고. 그 언제부턴가 마을 사람들이 저쪽에는 얼마 하는데 여기는 얼마 하는데 계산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. 어, 여기에 이게 저 이게 수퍼 주인이 우리를 아껴줬으면, 그럼 그러면서 자꾸 이게 올라갔으면 눈빛이 절대 딴 데하고 겨누치를 안 해요. 딴 데 들어왔다 해도 그 얼마 하는지 알아보려고도 안 하고 요만 가는 게나. 어.